이제 한이 나가자. 이제 나가자. 털어. 그렇지. 좀만 더 털어. 우리 한이 털어 그러면 털거든요. 아우, 개털. 한이 한번 털, 털어. 그렇지. 한두 번 갖고 개털 뽑은 거. 안돼, 아직 많이 남았어. 털어. 하기 싫어? 왜 낑낑거려? 더 털어야 돼, 하나. 다시 털어. 마리, 가만히 있어. 이제 끝났어. 좀만 더 털자, 하나. 이게 지금 아직 많이 남았으니까 좀만 더 털어. 한이 털어. 좀만 더, 좀만 더. 마리, 뒤에서 갑자기 시끄럽게 떠들지 마. 한이 털어. 아직 안 돼. 털어. 좀만 더. 야, 마리 조용히 해. 한이 털어, 빨리. 털어. 이거 갖고 안 돼. 힘들어? 좀만 참았다가 털까? 우리 딸내미 아빠가 이거 한번 흔들어줄게. 마리 조용히 해봐. 뒤에 우리 말라뮤트가 있어요. 이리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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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리와. 좀만 더, 좀만 더. 아직 안 돼, 아직 안 돼. 털어! 유튜브에 결한마리네 한번 쳐주세요. 그러면 유튜브에 올라가고 있으니까 구독하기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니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요. 유튜브에 결한마리네 한번 눌러주세요. 아우, 깨끗하게 잘 말려. 틈틈이 잘. 아우, 개털 봐라. 발딱제지. 자, 나가. 털어. 마리, 왜 이렇게 시끄럽게 떠들어? 아, 아들아, 도민 뭐하니? 어.